그냥 동생들이랑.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누구 동생들?
그냥 동네.
아, 동네 막 남자? 남사친 없다면서요.
아, 남자 없어요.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거 너무 작게 말하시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개새끼. 씨발. 부시 플레이라네.
후퇴란 없다.
아, 저 맞았어, Q skill. 플래시로 Q skill을 피하려고 했는데 쟤가 끝까지 airborne 안 메우고 슬로우를 썼어. 무슨 뭐 존나 예언 거야. 존나 개쩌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경계하도록.
충분히 잡고 존나 튈 수 있었거든요? 뒤도 안 보고 존나 째면은 그냥 됐었는데. 아씨.
난 멈추지 않는다.
여기 사슴님 계시나 이러는데, 일단 녹화 사슴님이요. 사슴님 같이 하시는 분. 저랑 안지 오래된 여비제이분이에요. 여비제이분. 사슴.
BJ라니.
유튜브 올리면은, 이게 만약에 유튜브 올라가면은 많이 물어봐가지고 여비제이 누구예요? 여성분 누구야? 막 이런 게 많아서
명령은 내가 내린다.
처음에 말하는 게 좋겠더라고. 얘 레드 먹은 것 같은데?
실수하지 마.
사이온? 주웠네. 정글 어떡하냐 우리. 내가 체크해줄걸. 이거 사이온 옛날에
내 목숨은 명확하지.
저런 플레이 진짜 많이 해가지고 그때는 사이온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체크를 했는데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얘 Q 있었으면 땄다. 제발 제발 씨발 오지마 개새끼야.
저도
<laughs> 개씨발 미친 탑. 아씨 진짜 개빡치네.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아니, 사이온은 쉬워요. 다리우스로. 존나 두드려 패면 돼. 되게 쉬워요. 정글이 문제야. 항상 탑솔러들은 정글이 문제예요. 이 워이 개가녀 때문에.
힘보다 중요한 게 없겠네.
쫄한 애들이 문제예요. 하지만 사이온이 레드를 먹고 튀었기 때문에 이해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요 bottom 이기는 거 오늘 처음인데?
<laughs> 항문, 항문이.
오늘 다 졌어요.
<laughs>
뭐야? 아 진짜 이 개새끼들. <laughs> 이 새끼 사이온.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존나 무서워. 무슨.
난 멈추지 않는다.
오, 오이, 오, 증기 뿜네 막. 잡을 수 있어?
실수하지 마.
<laughs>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미쳤냐? 와, 미쳤네. 이거 탑. <laughs> 이 새끼. 툭 건드리네.
이를 내라.
개빡치네, 진짜. <laughs> 진짜. 피우 좀 하자, 이지랄하네.
붕괴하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리신 나오면 진짜 나, 뭐 이거 이렇게, <laughs> 씨발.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좋아, 좋아. 와, 리신 top만 오네, 진짜. <laughs> 이 대답이냐, 이거? 죽어, 좀. 죽어, 엄마. 죽어. 108강이네, 진짜. 리신 가는데, 거기?
명령은 내가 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거기도 잘하네. 사장님, bottom 할만해요?
네, 할만해요.
저 오늘 bottom 이기는 거 처음 봐요, 진짜.
<laughs>
진짜 다 졌거든요, 오늘. 근데 벨코즈를 터시네. 원딜 잘합니까?
괜찮게 하는데.
없다.
<laughs>
오늘 자랑했을 때 어땠어요?
원딜이요?
응.
원래 다 잘하시는 분들인데.
아이, 근데 방송 껐으면 욕 오지게 하실 것 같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명령은 내가 내리.
<laughs>
아이, 또. 아, 방송 꺼질걸. 끌걸. 끈 척할걸.
<laughs>
소리 좀 작아요? 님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잘 안 들려요? 안 들린다는데요? 선생님?
제 거예요?
응. 난 잘 들리는데?
키울 수 있나?
내 목표는
아, 개인 통화는 내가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네.
저도
시참은 아니고 저 아는 분이랑 이제 같이 듀오하는 거예요.
난 멈추지 않는다.
BJ분이에요, BJ분.
<laughs> BJ라니까 부끄럽지.
여BJ분이에요. 저와 사이는 되게 알지 오래된 사이예요.
경계하도록.
bottom 이긴다면서!
아, 얘 정글차.
아, 인정.
<laughs>
리신 bottom 같구만. 잠시만요. 이거 디스코드 설정 좀. 선생님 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잘못 보냈다, 저거. 저 무시하면 돼요.
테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친한 여사친이라 해야 되나?
여사친.
뭐라 해야 되지?
<laughs> 누님.
아니죠.
<laughs>
녹서스 뚝 서리라.
친구는 아니에요. 저보다 나이 많아요.
<laughs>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많아요.
경호님 원래 저한테 어머님 이러는데. <laughs>
아, 제발, 제발 좀, 그러지 좀 마라, 제발. 엄마야, 무슨. 연상녀가 취향이 아니라. 알고 보면은 다 누나예요. BJ 사슴. 사슴, 개간년들아. 사슴.
힘내라.
지금 방송 안 해요. 나중에 방송할 때 보세요. 즐겨찾기 하세요. 사슴님,
네?
저 벽 대고 얘기하나요?
네?
벽 대고 얘기하나요, 저?
비겁한 자의 관용은
아니요.
지금 나무랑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슴이에요.
<laughs> 아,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아, 마성의 사슴 아니에요.
아니, 마성에서.
<laughs> 아, 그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이디 처음 만들 때.
어, 진짜? 에? 나 처음 보네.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음 알았네.
더블 킬.
내 손에 죽어라.
이게 시청자분들 사슴님이 혼자 방송할 때는 말 존나 많거든요?
<laughs>
근데 디스코드만 하면은 안 해요, 말을.
아니, 사실 스가님과 어색해요.
경계하도록.
<laughs>
존대하잖아요, 저희. <laughs>
안지는 오래됐는데, 어머.
탐미야.
실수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탑차. <laughs>
쟤 혹시 텔 탔나요? 쟤? 텔 탔어?
그냥 달려온 거 아니에요? 그냥 달려온 거 같은데?
<laughs> 주웠네. 언제 갔대? 진짜 몰랐어. 얘기하느라. 아, 집 갔다가 오는구나 했는데 <laughs> 공소리 들리길래 궁 쓰고 오는구나 했는데 bottom 갔네.
길을 내라.
아, 이 새끼 이거 잡아야 되는데 정글이 잘해가지고.
근데 제 검색하면은 좀 잘 안 나오던데.
난 멈추지 않는다.
아, 닉변 하시라니깐.
<laughs> 아, 그래야 되나?
응. 닉변 해야죠.
환영은 없다.
아우, 저 개간이야 저거 진짜. 사람들 나중에 안 나오면은 찾다가 안 나오면은 나중에 생방할 때 검색해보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슴 숫자 4 그리고 <laughs> 채팅 채팅
<laughs>
후퇴란 없다.
그거 맞음. 맞아요 저거. 다시 보기 삭제하시죠?
저요?
응.
네.
아 진짜 다시 보기 삭제 안 하면
근데 하이라이트 있을 텐데 몇 개?
하이라이트 있대요. 그 사슴 치면 나올 텐데. 그러면
명령 내가 내린다.
리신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쟤 전령도 먹었어 무슨 혼자. 이 야심한 새벽에.
압도적인 힘으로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잘가.
학살 중입니다.
뻥.
후퇴란 없다.
<laughs> 와, 사승님 동정하는데 뭐?
<laughs>
사승님 방송 잘 안해요. 가끔 해요 가끔.
그냥 켜달라는 사람 있으면.
켜달라고 하는 사람 있으면 켜요. 대요 레어템이에요 레어템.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즐겨찾기 해서 알람 오면은 보면 돼요.
지금 켜달라는데요?
낮에 켜드릴게요.
지금 켜시지 왜 껐어요, 근데?
그는 명확하지.
네? 아, 어차피 디코 중이라
응. 팀원들 멘탈 나갔다 했지? 컨디션 안 좋다고?
저도 못하고 그래서.
그건 알고 있죠.
<laughs> 아니, 근데 스가님이랑 하면 뭔가 안 맞아요.
사장님 간다, 간다, 간다. 맞아, 맞아.
<laughs>
왜 그러지, 근데? 진짜? 신기하네.
아, 뭐야, 얘.
말했잖아, 말했잖아, 내가. 내가 말했는데? 와, 이번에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없네. 말하고 죽네. 알고도 죽네, 알고도. 와. 일부러 트롤 하신다니까요? 진짜? 님들?
아니, 이상하게.
저랑만 하면은 연승하다가 나랑만 하잖아? 그리고 연패한다?
<laughs>
진짜 이상해.
아, 진짜 저주 걸린.
인정.
실수하지 마라.
그거 히든 대사 아닌가? 가렌이랑 만났을 때? 다리우스 농담 그 히든 대사일걸요 아마?
어딨네? 경계하도록.
모르겠어요.
녹사!
아, 이거네. 그냥 나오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컨트롤 1번 누르면은 그냥 나오네. 나 히든 대사인 줄 알았는데?
명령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벨코즈 041 싫어? 싫어합니까?
아, 진짜 왜 그러지?
<laughs>
<laughs>
저랑만 하시면은 그냥 아주 못했던 트롤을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인정?
긴장돼서 그러나?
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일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이길까? 어떻게 이기지? 뭐야 이거? 누가 친 거야? 원딜 멘탈 나간대요, 사장님? <laughs>
아니, 제 잘못이 아니라 사이온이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아, top 차이다?
너무 많이 먹는. <laughs>
<laughs> 어이없네. 자, 케이틀린 대가리 찍겠습니다. 뚝배기를 그냥 어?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안 될 것 같아요. top 밀리는데 이러면. 지금 미드 2대1이에요 계속.
않는다.
우리 팀 2대1인데 진다. 역경 먹고. 서포 차이, 서포 차이. 말파이트. 와, 말파이트 거의 킬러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텨.
모니터 부셨고. 오. 뽕. <laughs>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사이나 패야겠다.
아, 얘네 나한테 진짜 왜 그래.
놈들의 약점을 이용.
패시 있음.
제발.
적이
큰일 났다.
진정한 힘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징크스 어디 갔지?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우, 이 새끼. 진짜 얜 트롤이야, 사이온은. <laughs> 기분티 막 이러잖아, 쟤. <laughs> 사이온, 씨발. 왜 이렇게 정신병자 많냐, 새벽에, 진짜. 오늘. <laughs> 존나 웃기네.
후퇴란 없다.
제발 먹어라, 불용. 나이스.
나이스.
다 죽는 거 아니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사수님 방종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팀원들 멘탈이 나갔대요. 자랭하고 있었는데,
아니, 저도, 아, 저 못해서.
후퇴란 없다.
<laughs>
네, 사수님도 못해서 멘탈 다 나갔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그거 끝나고 이제 딱 방종하고 제가 대화 드린 거예요?
길을 내라.
아, 방종 할라 했어요. 원래 방송 중이었는데.
타이밍 오지네.
초대와가지고.
네, 듀오 랭크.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죽어줘.
명령은 내가 내린다.
다 죽을 것 같은데.
버려, 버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이길까? bottom을 밀어야겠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리신이 잘해. 쟤 부캐야. 쟤는 확실히. 11분에 전력 먹을 생각 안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현지인분들은
내 목표는 명확하지.
11분에 전력 먹을 생각 못 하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대하네.
녹서스가 우뚝 서리.
그동안 그런 팩트를 말하지 마.
<laughs>
대적할 자 없는 힘.
얘는 플래시를 안 쓰네?
전장의 지배자.
사이온.
Bottom 조심.
말파이트만 온대?
소용은 없다.
Top 밀린다.
난 멈추지 않는다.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먹어요.
아, 리신, 그만아. 옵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고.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laughs> 스펠 다 있죠?
적 더블 킬.
아, 서렌이야, 무슨. 아, 존나 열심히 하고 있구만, 나. <laughs>
후퇴란 없다.
아, 고맙다.
빵. <laughs> 빵, 그거.
아, Q 못 맞췄어.
아까비.
와, 저 피한 걸까? 카사딘이? 아니겠지? 내가 못 맞춘 거겠지? 말파이트 궁이 있냐?
야, 빨리.
또 트롤한다, 또 트롤한다, 또 트롤한다.
아, 아니, 얘 어디 갔어?
<laughs> 아, 벨코즈 개트롤, 진짜.
아니, 탈론이.
어떡해. 아, 리신 봐. 존잘.
부럽다.
<laughs> 딸피인데도 저런 여유. <laughs>
<laughs> 부호 아니, 부호 아니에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디?
<laughs>
아, 팀이 못해요. 장난으로 얘기하는 거지.
아이, 저 오늘 못하네요.
원딜이 일단 징크스가 멘탈이 나가서 혼자 계속 있잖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탈론도 못하고. 워익이 그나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징크스랑 탈론이랑 워익 중에. 사슴님 잘해요, 님들. 보면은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저랑 할 때만 존나 못해요.
<laughs> 아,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
<laughs> 진짜. 이거 팩트예요, 진짜. 아니, 진짜요, 진짜, 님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적은 전장을
<laughs> 흑역사다, 흑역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흑역사 만들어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캬, 플래시로 맞아주는 센스. 탑도 밀리고, 지금.
아, 원래 벨코즈 전적 좋은데. <laughs>
벨코즈 장인이죠.
아, 제 거 지금 전적 보면 좋은데, 왜 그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사장님 잘해요. 다해요, 다해요. <laughs> 빨리 밀어야 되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 캐리각 나온다. 여기서 바로 먹을 때 지금 이 타이밍에 전멸하는 거 아니면 길게 가면 이길 것 같은데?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진짜 되게 가짜야. <laughs>
아니, 스간님이 게임 너무 재미없어 하실까봐. 아. <laughs>
아, 그래요? 그렇구나.
네.
<laughs> 되게 뻔뻔해지셨네요.
아, 항상 <laughs> 그러시잖아요.
내
<laughs>
그렇죠. 쉽게 이기면 재미없죠. 맞죠? 근데 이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laughs> 문어 죽게 돼.
비겁한 자에게
아, 이거 똑같잖아. 오늘 진짜 4명이 다 못했거든요? <laughs> 판마다?
<laughs>
오늘 고통 많이 받았어요, 저.
아, 죄송해요. <laughs> 의심만.
잡아, 잡아, 잡아. 존나 패, 존나 패. 도망가기 전에. 나이스. 됐어, 됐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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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얘들아, 타.
녹서스가
이 새끼, 씨발, 미친 새끼, 이거. <laughs> 이 새끼 좀 미쳤다니까, 진짜? <laughs> 아, 그만 쳐. 정신병자야, 정신병자. 진짜. 아, 말했잖아. 미드 옵니까? 밀어야지, 진짜, 미드, 이번에. 이런 bottom 밀려가지고, 돼.
밀 수 있을 듯.
억제기까지 돼, 억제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타이밍 끝낼 수 있다. 지금이 기회다.
아, 왜 자꾸 나 맞춰.
Bottom 안 맞거든요, 얘들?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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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워익. 카사딘, 카사딘. 타이틀 바꿔, 타이틀 바꿔. 나이스. 뒤로 빼, 뒤로 빼. 아이, 그걸 맞네.
아니, 얘 뭐야? <laughs>
그걸 맞으시네.
아, 궁을 못 써버리네.
슬로우 보소.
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번에도 펜타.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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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laughs>
Penta 줘. 얘 봐, 미니언 막는다니까. 이 새끼 부캐야. 얘 진짜예요. 어? 얘 봐, 이지랄 하는 거 보소, 진짜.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 리신 새끼 때문에 게임이 어렵네. 진짜. 리신 없었으면은 그냥 뚝배기 다 깨는 건데. 진짜 잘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개이득 봤어. 가자, 끝냅시다. 나온다, 캐리가. 갑시다, 문어. 문어 대가리, come on. <laughs> 꼬리 그만 흔드시고 갑시다.
후퇴란 없다.
<laughs> 문어 숙회. 갑시다, 문어 숙회. 가자, 가자. 늑대로 데리고 와, 늑대도. 빨리 가야 돼, 얘들아. 억제기 나갈 때. 빼었을 때.
어, 뺏었다.
잘했어.
어, 뒤에 카사디.
응. 아, 가인이야, 가인.
어, 카사디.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징크스가 없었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가인, 가인, 가인. 나이스!
아, 미니언 라인. 이거 밀어야죠, 이거. Come on, come on, 징크스 come on. 끝났어.
적의 억제기가 곧
이래서 막템을 강행 가는 거죠. 맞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과 나의 대결에서 이겼다. 트롤 한 명씩 데리고. 우리 팀 문어대가리 트롤인데 저쪽은 사이온이 트롤이었죠? 진짜 정신병자였어, 사이온 저거. 리신이 뭐라 했나봐. <laughs> 렉 걸린다, 클라이언트. 바로바로 떴었는데. <laughs> 딜량 실화냐? 뭐야 이거? 야, 진짜 딜량 뭐냐 이거 진짜. <laughs>
헐.
와, 진짜 생방이에요, 생방. 미쳤다. 46,446. 힘 빠진다.